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쭝교수입니다. 저번 주는 지속되는 이런 하락장에 정말 힘드셨죠? 코스닥이 고점 대비 거의 마이너스 20% 가까이 빠졌는데요. 이번 주는 꼭 한번 반등해 줄 거라 믿습니다. 특히 투자 심리가 좀 얼어붙은 가운데 이 리스크는 여전한 만큼 지금 쉽지 않은 환경이죠. 특히 기업 실적에 대한 우려도 상존하는 가운데요. 이번 주 주요 기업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또 알파벳, 메타, 아마존 등등과 함께 국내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 또 SK하이닉스, 현대차 등이 발표가 되는데 아마도 실적 호조가 나타나게 된다면 증시에 다소 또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불안감 속에서도 우호적으로 시장을 바라봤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바로 씨씨에스 종목 좀 관련해서 제가 좀 빠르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장중에 영상 켜게 되었는데요. 이런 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주가가 굉장히 9월부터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에는 10월 18일 날 고점을 딱 찍었는데 반면에 오히려 계단식으로 쭉 빠지면서 결국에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무려 마이너스 30% 급락하면서 현재 거래 중에 있다라는 거죠. 특히 여러분 씨씨에스는 그동안에 투자 경고 지정이 있었지만 이제 해제가 되었고 투자주의 종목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크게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거래량 보세요. 올랐을 때 못지않은 거래량이 지금 나와줬단 말이죠. 더 이상으로. 좀 수상하죠? 상승 중 과도하게 터진 거래량은 뭐예요 여러분? 개미털기 이런 경우. 하지만 이렇게 하방에서 과도하게 터진 거래량은 뭔지 아세요? 바로 손바뀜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매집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 수상한 거고 무려 1000만 주입니다 여러분. 더구나 지금 이제 시총도 600억대에 불과 한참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 이게 뭐다 여러분? 이제 한 거래량을 봐서는요 오늘 보합 이상으로 올려놓겠다는 의지도 보이고 있고, 사실상 여러분 이 종목은요 영업이익이라든지 또 수익성도 괜찮았었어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오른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이 시기는 하나의 뭐다? 과정일 뿐이다. 이제 싹이 자라나기를 한번 우리가 기다릴 필요가 있는데 곧 좋은 뉴스도 터질 거고 여기에 모든 주주님들 혜택 받을 겁니다. 다시 한번 기회는 항상 오기 마련이니까요. 여러분 이 자리 너무 조급해하지는 마세요. 버티는 자에게 반드시 뭐가 온다? 기회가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갑작스럽게 하락하는 급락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 주가는 어떻게 된다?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필 내가 팔면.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거는 우리 개인 영역이 아니라 누구 영역이냐면 바로 주포 세력들의 영역인데, 얘네들은 벌써부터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의도적으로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는 거예요. 지금도 요즘 같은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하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면서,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이 종목이 나올 새로운 정보라는 거죠. 한마디로 호재, 하나의 모멘텀이라는 겁니다. 이게 아직 시장에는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주가에 반영은 될 건데, 난 여지껏 그냥 CCS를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정확하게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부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아직 안 나온 재료이고요. 제가 CCS 관련된 정보를 총망라해서 정리해 놨습니다. 특히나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늘 이런 분 계실 겁니다. 아, 나는 이상하게 정보와 좀 거리가 먼 것 같아 하시는 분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다음에 늘 물려 계셨던 분들, 내지는 타이밍을 잡지 못하셨던 분들 모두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이제는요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특히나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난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고 나서 피드백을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앞에 보이죠? 자, CCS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CC라고 보내시는 분들한테는 빠른 정보가 여러분 갈 겁니다. 그러고 나서 본격적으로 대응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로 CC라고 남겨놓으세요. 자, 그리고요. 여러분 특별히 또 10월달 맞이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 제 영상 끝에 준비를 했으니까 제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번 기회에 꼭 잡고 가시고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CCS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실상 잘 나갔을 때, 올랐을 때는요. 왜요? 영업이익 등에 대한 수익성에 대한 개선 기대감 때문에 크게 올랐던 종목 중에 하나고, 특히나 이제 사업 확장 공시 발표를 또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거래소에서는 여러 가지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CCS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가지 기억할 게 뭐예요? 항상 주식은요, 기대감이 반영되는 순간 오르게 되어 있어요. 특히나 주가는 이슈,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 거래소에서 특히나 여기 뭐예요? CCS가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이다 보니까 재료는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충분히 주가에 반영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고요? 정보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게 어떤 또 추가적인 이슈, 즉 재료가 남아있길래 다 미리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요. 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그러면 올랐다가 고점 찍고 내려오긴 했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준다. 여러분, 여지 없습니다. 올라갔다가 빠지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패턴, 바로 N자 파동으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과연 내가 어느 타이밍에 어느 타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것인지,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홀딩을 해야 되는 것인지 고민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죠. 그런 분들은요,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 자, 이렇게, 자, CCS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CC라고 남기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빠르게 정보 이렇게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 요즘 시장은요, 시황과는 다르게 이렇게 상승 재료가 나와 줄 때 주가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냥 올리진 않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더군다나 지금 보세요, 여러분. 내가 주가만 딱 보고 불안해. 뭐야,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락을 했네? 이런 마음 때문에 여기서 그냥 희망이 없어서 매도하고 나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문제는 뭐다? 얘는 그때 그 순간 그 찰나에 다시 한번 이런 정보를 타고 올라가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는 아, 이거 뭐 단기적으로 볼 때도 이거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늘 언제 그런다는 듯이요, 다시 추세를 잡아주면서 반등과 함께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그동안 이렇게 믿고 가져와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올라갈 때는 몰라요. 막상 근데 고점을 찍고 딱 떨어지는 순간 그 순간 참지를 못해서 매도하고 나온다는 거죠. 버티지 못하니까요. 자, 근데 제가 항상 강조드린 게 여러분 뭐예요? 지금의 당장의 주가는 중요한 게 아니란 얘기예요. 앞으로 CCS 관련해서 주가를 다시 한번 상승시킬 수 있는, 한마디로 띄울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는 부분이었는데, 지금 CCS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추가적인 모멘텀 남아있으니까 여러분 너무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CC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충분히 요즘 같은 장에서 이 흐름 가운데 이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동시에 이제 구간 구간에서 올릴 텐데 이때 충분한 소통을 통한 뭐예요? 그렇죠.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는지 아세요?
아니, 여기서 근데 매도하고 나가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다? 그러고 나서 주가가 있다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것만큼 힘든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부분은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정보를 무료로 드릴 때 좀 빠르게 받아보셔서 좀 빠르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혼자서 타점 잡기가 어렵잖아요. 그렇다고 하루 종일 들여다본 것도 쉽지 않은 부분이고, 무엇보다 여러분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 추가적인 질문이 생각나시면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을 남겨놓으세요. 저랑 함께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도 드릴 거고 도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성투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여러분 10월달 맞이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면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바로 이것으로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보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10월달을 맞이해서 바로 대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로 급등주죠. 이번에도 딱 어김없이 한 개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런 급등주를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 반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확실하게 한 개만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뭐예요? 기대와 또 수익을 충분히 또 보장할 수 있는 것만큼 이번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여러분 보실 때 나는 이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어떤 종목이건 내가 팔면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로 내가 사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나는 큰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최소 나는 원금만큼 그리고 본전만큼은 확실하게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자, 손절 없이 수익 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때요? 최근 바닥에서부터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가는 패턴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바닥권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크게 올라와서 고점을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어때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때요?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 바로 제2의 에코프로라 불릴 수 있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죠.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는 바로 패턴이었습니다. 저점에서 12만 8,400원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현재 얼마예요? 무려 5개월 만에 최고 153만 9천원. 아, 여러분 정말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매수 저점에서 할수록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핫했던 종목 중 하나가 뭐였어요? 제2의 루닛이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루닛도 여러분 어때요? 바닥을 좀 충분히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쵸? 특히 4월 3일 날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얼마까지 올랐어요? 무려 20만원대까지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흐름도 지금은 더 올랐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굉장한 기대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어느 정도 또 믿음이 간 종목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좀 더 들어가 보면 어때요? 유보율이 무려 5000%에다가 자본금도 300억, 총계 2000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유보율이 돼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다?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이때 정말 슈팅 크게 한번 나오잖아요. 사실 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빠르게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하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굳이 뭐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 바닥 매집 완료했고 품절주이면서 저가 기회로서 테마주, 이런 요즘에 개별 종목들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테마가 확실한 종목일수록 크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지금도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여러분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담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딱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특히 이렇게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확실한 종목, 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제대로 나오면 정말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여기에 또 품절주 말씀드렸죠. 물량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뭐 주수가 많지 않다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뭐 무증한다 발표하고 또 하는 시점에서 기사로 나중에 뉴스로 접하고 나면 이미 때는 지나갔다, 놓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뭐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특히 앞으로 여러분 시장 정말로 시끄러울 때, 주가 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셨기 때문에 남들 지금 뭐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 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알아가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지금이 대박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올해 10월 달을 주도할 수 있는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엮여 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2차 전지로 엮여 있기도 하고 또 로봇으로도 관련주고 또 AI, 특히 요즘에 AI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하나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하나 급등 종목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딱 한 개로, 딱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부르는 그런 대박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여러분 저한테 꾸준히 달마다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세요. 그쵸? 올랐을 때마다 보내주시면서 수익 났다고 보여주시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도 굉장한 기회가 온 거고요. 제가 여러분 충분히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또 강의도 하고 있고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쵸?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소통도 하면서 충분히 기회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죠? 010-2158-1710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저한테. 그럼 제가 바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뭐 이미 저랑 소통하면서 받아가실 분들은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 인증샷 보내주고 계신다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 급등 종목을 여러분 받아보시고 나서 내가 당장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부담 갖지 마 괜찮습니다. 저한테 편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또 소통하면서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번을 좀 계기로 해서 10월만큼은 올 가을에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 계좌까지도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